그런즉 거짓을 버리고 각각 그 이웃과 더불어 참된 것을 말하라. 이는 우리가 서로 지체가 됨이라. 분을 내어도 죄를 짓지 말며 해가 지도록 분을 품지 말고 마귀에게 틈을 주지 말라. 도둑질하는 자는 다시 도둑질하지 말고 돌이켜 가난한 자에게 구제할 수 있도록 자기 손으로 수고하여 선한 일을 하라. 무릇 더러운 말은 너희 입 밖에도 내지 말고 오직 덕을 세우는 데 소용되는 대로 선한 말을 하여 듣는 자들에게 은혜를 끼치게 하라. 하나님의 성령을 근심하게 하지 말라. 그 안에서 너희가 구원의 날까지 인치심을 받았느니라. 너희는 모든 악독과 노함과 분냄과 떠드는 것과 비방하는 것을 모든 악의와 함께 버리고 서로 친절하게 하며 불쌍히 여기며 서로 용서하기를 하나님이 그리스도 안에서 너희를 용서하심과 같이 하라.
펜을 선택하실 때 여러분은 어떤 기준으로 선택을 하시나요? 저희 아이들은 모양을 먼저 봅니다. 캐릭터가 달려 있는가 이런 것들을 주로 보는데요. 대부분의 사람들은 이 펜이 잘 써지는지, 색감이 선명한지, 심 굵기가 적당한지 선도 그어보고 글자도 써보며 확인을 하고 선택을 하죠. 저는 개인적으로 펜을 선택할 때요, 먼저 확인하는 것이 있습니다. 시간이 없고 급할 때는요, 이것만 확인하고 펜을 선택하죠. 그것이 무엇일까요? 바로 상표입니다. 제가 아주 좋아하는 상표가 있는데요. 늘 저는 이 상표가 찍혀 있는 펜을 선택하게 되더라고요. 굴러다니는 펜을 집어들어서 사용을 하다가도요, 기대도 안 했는데 어머나, 펜이 너무 부드럽게 선명하게 잘 써지면 그 상표의 펜이더라고요. 이런 경험적인 신뢰가 있기 때문에 저는 펜을 살 때만큼은 상표를 확인합니다. 이 상표가 저에게 보증이 되는 것이죠.
여러분, 어떤 회사가 자기 제품에 상표를 찍는 이유가 무엇일까요? 상표는 대개 그 회사의 이름을 그대로 사용을 하는데요. 왜 이 상표를 찍는 것일까요? 이거 우리가 만들었어. 우리 거야. 우리의 이름, 우리의 명예, 우리의 자부가 담긴, 우리가 공들여 만든, 우리에게서부터 나온, 우리의 이미지를 담은 우리의 것이야 라는 이야기죠. 이 상품을 우리가 보증할 수 있어 라는 마크인 겁니다. 다른 제품에는 안 찍지요. 나의 열심과 수고가 담긴 내 명예가 달려있는 내가 보증하는 내 것에 찍는 것이죠. 그런데 여러분 그거 아시나요? 여러분들에게도 바로 이 마크가 찍혀 있다는 사실 말이에요. 오늘 본문 에베소서 4장 25절에서 32절은 무엇 무엇은 하고 또 무엇 무엇은 하지 말고 하는 행동에 대한 간절한 권면이 담겨 있습니다. 이 에베소서 4장에 오기까지요. 사도 바울은 복음을 전해들은 에베소 지역의 성도들이 어떠한 정체성 안에 있는지를 설명했어요. 그리고 이 4장부터 끝까지는요. 그러한 정체성으로 변화가 되었다면 어떠한 삶을 살아야 하는지를 쫙 풀어가는데요. 특별히 오늘은 두 가지, 마음에 일어나는 감정을 다스리는 것과 입술의 말을 다스리는 것, 이 두 가지에 대한 권면을 하고 있는 겁니다. 바울 시대 때나 지금이나 참 어렵고 안 되는 것이 이 마음의 감정을 다스리는 것과 입술의 말을 다스리는 것, 이것이죠. 그렇다면 바울이 말하는 마음을 다스리기 위해서 이 마음 안에서 버려야 하는 감정들이 무엇일까요? 26절과 31절에 기록된 것처럼 모든 악독, 내면의 깊은 원한과 적대감을 이야기하는 단어입니다. 모든 악독과 노하는 마음들, 분을 내는 마음들, 이 마음들을 버려야 한다라고 말합니다. 특별히 분노하는 이런 감정을 품고 있는 것은요, 27절을 보시면 마귀에게요, 어서 들어오십시오 라고 문을 활짝 열어주는 행동이라고 하죠. 대개 이 독한 마음들과 노하는 마음들, 분을 내는 마음들은요, 상처나 내가 옳지라고 여기는 높은 마음에서 비롯되는 경우가 대부분인데요.
이것들을 내버리는 것이요, 선택사항이 아니라 내어버리라 라고 단호히 말하고 있는 것이죠. 입술의 말을 다스리는 것도 마찬가지입니다. 25절과 29절, 31절을 보시면 거짓된 말들, 더러운 말들, 무의미하게 떠드는 말들, 누군가를 은근히 낮추려고 하는 비방하는 말들, 이러한 말들을 내어버리고 참된 말, 듣는 사람들 모두에게 은혜가 되는 선한 말을 해야 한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어떠신가요? 이것이 과연 가능할까요? 우리가 가진 이 옛 습성들이 정말 온전히 변화가 되어질까요? 여러분, 바울은요, 가능하다라고 말하고 있는 겁니다. 바울은 우리가 이것을 버릴 수 있고 새로운 마음과 은혜로 충만한 언어의 습관을 가질 수 있는 가능성을요, 이것에서 찾고 있어요. 바로 30절인데요. 하나님의 성령을 근심하게 하지 말라. 그 안에서 너희가 구원의 날까지 인치심을 받았느니라. 하나님의 성령 안에서 너희가 구원의 날까지 인치심을 받았다라는 겁니다. 무슨 이야기인가요? 여러분이 복음을 듣고 복음을 믿게 되었을 때 여러분 안에 오셔서 내주하신 성령 하나님께서 그날 여러분들에게 도장을 찍으셨다는 겁니다. 마크를 남기셨다는 거예요. 인치심이요. 너는 나의 것이야. 너는 내 것이야. 나의 핏값으로 되찾아온 나의 것, 내 것이야. 내가 나의 이름을 너에게 두고 나의 명예와 나의 자부를 담아 내 열심과 내 수고로 되찾아온 너는 내 것이야. 여러분, 바울 당시에 왕의 인침이 있는 서신이나 계약 문서들은요, 절대로 이 도장을 찍은 왕이 아니고서는요, 그것을 어찌할 수 있는 권한이 없었다라는 것을 아십니까? 성령께서요, 나를 당신의 것으로 인치셨다라는 것은요, 당신께서 절대적으로 보호하시겠다라는 것입니다. 누가 무엇라 하든 성령께서 보증하시는 성령의 것으로 구별되었다라는 겁니다. 지워지지 않을 약속의 표식을 해 두셨다는 거예요. 그러니요, 누가 수리해 가고 누가 보수해 갈까요? 바로 우리 안에 오신 성령이시지요. 언제까지 보수해 가시고 수리하실까요?
안 되면 내치고 버리실까요? 30절을 보십시오. 완전한 구원이 이르르는 그날까지, 끝날까지 여러분에게 새겨두신 이 인치심의 이 마크를 무르지 아니하시고 변개치 아니하시고 지속적으로 지속적으로 여러분들 안에서 일해 가시겠다라는 약속을 해 주신 것입니다. 할렐루야 아멘이지요. 그렇다면 여러분, 우리가 해야 하는 것은 무엇일까요? 그분이 이루어 가시도록 나를 내어 드려야 하는 겁니다. 십자가로 의지적으로 날마다 나아가야 하는 것이지요. 회개와 순종으로 믿음을 내어드리며 기쁨으로 성령의 인도하심을 따라 가야 하는 것입니다. 오늘 묵상 질문입니다. 나는 성령께서 내 안에 인치심으로 나와 함께 하신다라는 확신 속에서 나의 감정과 입술을 어떻게 다스리며 살아가고 계십니까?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는 때때로 자주 종종 분노와 원망, 상처에서 벗어나지 못하고 입술로 거짓과 비방의 말을 내뱉기도 하죠. 하지만 저와 여러분들 안에 내주하시는 성령님께서 이미 저와 여러분들을 인치셨기에 우리는 단순히 이것들을 버려야 한다라는 명령을 넘어서서요, 실제적으로 변화될 수 있는 길이 주어졌다라는 것을 여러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성령께서 우리를 끝날까지 보증하시고 지켜주실 것이기에 우리는 매일 회개와 순종으로 우리의 마음과 입술의 말을 성령님께 맡기며 살아갈 수 있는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들의 삶이 날마다 그 성령 하나님의 인도하심 아래서 조금씩 변화되어져 가므로 거룩한 지체로 세워지고 또 다른 누군가를 세워갈 수 있는 기쁨을 누리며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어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우리에게 성령을 주시고 인쳐주셔서 당신의 것이라 불러주심을 감사를 드립니다. 때로는 분노와 상처로 인해 마음을 다스리지 못하고 우리 안에 거하시는 성령님을 근심시켜 드릴 때가 얼마나 많았는지요. 주여 용서하여 주옵소서.
그러나 성령 하나님, 우리를 구원의 날까지 책임져 주시겠다 약속하시니 감사를 드립니다. 우리의 입술과 감정을 주관하셔서 우리의 삶이 하나님의 인침을 받은 자답게 빚어지게 하여 주옵소서. 날마다 십자가 앞에서 회개와 순종으로 나아가게 하시고 기쁨으로 내주하신 성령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따라 살아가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합니다. 아멘.